자, 가를 보니까 fx가 x의 3승 플러스 1의 qx. 아, 몫이네요. 그죠?
네.
몫이 어떻게 되는 거야?
X 플러스
x 플러스 2다. 그럼 나머지가 몇 차예요?
2차.
그렇죠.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렇죠?
네.
자, 근데 얘가 뭐냐? 자, 이 보시면 얘가 x 플러스 1에다가 온다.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죠. 그죠?
네.
근데 얘로 나누었대요. 그러면 얘가 곱해져 있으니까 여기는 어떨까요? 나누고 떨어지겠죠.
그렇죠.
없어지겠죠.
네.
그럼 얘 여기서 나머지가 나오는 거잖아요.
네.
그럼 얘가 뭐다? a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 그게 나머지가 이거였다. 이런 뜻인 거죠.
그,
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?
네.
네. 그러면서 f1이 얼마다? 마이너스 2잖아요.
마이너스
그럼 f에 1 넣으시니까 어떻게 되냐면 2에 얼마예요? 1이고 곱하기 얼마? 3. 되고 있어요?
네.
A 마이너스 5가 얼마다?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되는 거죠. 되십니까?
네.
자, 그럼 6에다가 이제 a에 얼마가 된 거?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죠.
3.
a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3이에요. 그렇죠. 그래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3이고 이제 우리가 f에 0을 집어넣는 거죠. 그렇죠.
네.
자, 1, 그 다음에 1.
1.
그렇죠. 그 다음 곱하기 2. 되셨나요?
네.
그 다음에 마이너스 3에다가 1이죠.
네.
그럼 마이너스 6이죠. 그렇죠? 그럼 얼마가 돼? 이거 없어? 마이너스 1이고 정답 마이너스 얼마? 7이다 해서 4번 된다는 사실 알 수 있겠죠.